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해볼 컨텐츠는 포탈 레이스입니다. 포탈건 모드를 이용해서 저희가 레이스를 진행을 해볼 건데요. 포탈이라는 게임을 좀 기반으로 만들어 봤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같이 한번 즐겨볼까요? 이 슈즈는 그 낙댐이 없는 슈즈고요. 얘는 이렇게 우클릭으로 떼면은 된다고 해요. 제가 포탈이라는 게임을 안 해봤는데, 그러니까 한번 사용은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벽에다가, 아, 유리 같은 데다가는 좀 설치가 안 되고, 아, 유리만 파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우클릭을 하면 얘네가 없어, 뭐가 없, 뭐가 없어진가? R 버튼을 누르면 없어진다고 하네요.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어떻게 했더라? 나 분명 옛날에 들었었는데 뭔가 이런, 어, 여기 위에다가 뭐 해가지고 하-, 했었는데 뭐였지? 일단 떨어졌지 않았어? 여기, 여기에서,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했었지? 아, 떠, 아, 에, 여기서 어떻게 떨어져야 돼. 일단은 한번 떨어져야 되거든요. 맞죠? 그랬던 것 같은데. 제가 중간까지는 저번에 갔었거든요. 힌트는 세 번까지라고요? 아, 그니까. 지금 그 라운드는 다 다른 라운드라고요? 아, 그럼 이거는 진짜 일단 내려가는 건가 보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여기서 하고, 아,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짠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아, 이거 쏘면 안 되고요. 자꾸 포탈건이 바뀌, 색깔이 바뀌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얘도 그러니까 벽에다가 쏴도 돼요, 여러분들. 사실은 이렇게 짠. 하하하. 이거 흥미로운데요. 왜요, 왜요, 왜요? 이거였던 것 같아. 기억났어. 아!
안 됐구요. 이, 여기였어, 여기, 여기. 아! 떨어지는 거리 비례해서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? 어, 근데, 근데 이거는 맞는데, 그쵸? 예전에 힌트 요정이었던 사람이 나한테 알려줬거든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달렸어, 짜, 짜, 어. 아니, 이거는 맞음. 그쵸? 과거, 과거 전직 힌트 요정님 말 좀 해줘봐요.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조금 해야 되나봐. 어, 좋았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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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팁을 알았어. 안 되는데요! 노랑 포탈 입지가 훨씬 더 옆이었다고요? 아, 그래요? 이쪽? 이렇게? 가봅시다. 나와! 저 옆에, 옆이라고 한 사람 나와. 힌트라고 채팅해달래요. <laughs> 싫어요. 반대로 더 옆, 이쪽? 여기, 여기? 두 개를 아래에 해보라고요? 두 개를 다 아래로 해보라고? 어! <laughs> 이거 뭐야? 이것은 생각보다 페이크다. 아! 야, 이거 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사람을 죽이려고 드네, 이 물개가.
이거를 우짠디야? 우, 우짜게 가요? 우, 우짠디요? 아, 이거는 조금 진짜, 야, 내 뇌로는 도저히 <laughs> 아, 이거는 도저히 지금 어떻게 우짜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힌트! 힌트를 내놓으시오. 어, 한 곳은 이곳이 맞았네? 아! 아! 되는 거 맞았잖아! 아, 힌트 아까워. 씨. 어, 이것도 그거다. 아? 아? 조금 더 가까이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건 너무 가까웠고. 두 개 남았어요. 알아요. 하! 이거는 쉬웠어. 아, 뭐야, 여기 아니잖아. 여, 사스가 길치. 아, 끝났습니다. 이건 어떻게 가냐면요. <laughs> 껌이군. 아, 좋아요. 정말 나의 난이도에 딱 맞아. 아, 좋아요.
뭐야, 이거 왜, 왜 안 가? 어, 뭔가, 뭔가 노가다 같긴 한데 괜찮아요. 야, 방향이 어디였어? 아, 이쪽이다, 이쪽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감, 그냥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. 아, 됐구요. 맵이 바뀌었다고요? 아, 그래요? 아, 갇혔어. 잠시만요. 아, 기침 너무 심해. 아, 기침! 음, 이쪽인가? 어딘 것 같아요? 여기? 어떻게 올라가? 해? <coughs> 아, 너무 기침 심해. 아, 아, 위에가 있다고? 아, 그래요? 들렸다, 기침 소리. 아, 기침 없앨라 했는데. 아, 여기다. 아, 저기다. 아, 이거 안 되네? 오, 됐어. 엄청나구요. 뭐지? 뭔가 자동적으로 깨졌던 기분이 드는데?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? 오! 오, 재밌어. 오! <laughs> 아, 대박. 야, 이게 초반이 제일 어렵네. 오! 엔딩인가? 벌써 엔딩인가? Command block 오류난 각인가? 뭐야, 저 끝났어요. 안 가져요, 안 가져, 안 가져, 안 가져. 이거 끝난 거 아니야? 더 있어요? 아, 오! 와! 와!
와, 아, 이걸 만들어놨구나. 축하드립니다. 와, 이거 진짜 좀 많이 열심히 짜면 진짜 되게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. 와, 이거 되게 재밌네. 아니, 이거 되게 집중해서 하게 되지 않나? 어, 나 되게 집중해서 하게 된 것 같아. 우와, 와, 이거 낙댐도 안 받는 슈즈고요. 와, 이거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다. 뭔가 이런 걸 하는 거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. 포탈 끝나면 벌칙 스킨 제작 과정 보여달라고요? 싫어요. 완전 싫어요. 아, 네. 이거 준비해주신 물범님 정말 수고하셨고요. 아, 이거 한번 좀 더 길게 해서 한 번씩 만들어서 다 같이 해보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. 와, 아이, 진짜 이거 너무, 너무 재밌고 이거 너무 귀엽고 너무 좀 마음에 들었어요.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힐링 농사 장기 컨텐츠 다비님과 함께하는, 봉파리와 함께하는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삼 일차죠, 다비님?
네, 삼 일차입니다.